일 초 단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자, 우리 친구들 시계를 보면요. 바늘이 뭐 두 개만 있는 경우도 있지만 세 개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짧은 바늘은 시를 나타내고 긴 바늘은 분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아주 얇은 바늘이 있거든요. 이것을 초바늘이라고 하는데 몇 초를 나타내죠. 그러면요. 이 초바늘이 작은 눈금 한 칸을 지나는데 걸리는 시간을 우리는 일 초라고 합니다. 자, 어때요? 이 초바늘이 가끔 움직이면서 소리를 내죠. 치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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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칵 이 소리 들어보셨어요? 선생님 피곤한 날은 막 어, 너무 시끄럽게 들리기도 해요. 그 소리가. 자, 이때 치칵에서부터 그 다음 치칵까지 갈 때까지가 일 초의 시간이에요. 자, 보세요. 여기 확대를 했는데 이 십일을 가리키고 있다가 작은 눈금 한 칸 치칵 움직였어요. 그러면은 이곳을 가리키고 있는데 바로 이것이 일 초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시계 바늘은, 어, 시계는 눈금이 몇 칸으로 이루어져 있나요? 육십 칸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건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? 그래서 한 바퀴를 도는데 걸리는 시간은요, 육십 초가 된답니다. 어, 그러면 육십 초는 결국 무엇과 같나요? 일 분과 같죠? 해서 우리 친구들이 시간의 단위를 이용해가지고 초를 분으로 또 분을 초로도 나타낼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지금 보니까 여기에서 반바퀴, 그럼 이것은 삼십 초만큼 지난 거고요, 지난 거고요. 또 한 번 반바퀴, 그러니까 한 바퀴를 다 돈 거기 때문에 육십 초는 일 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동안 짧은 바늘은 작은 눈금, 아, 긴 바늘이죠. 분을 가리키는 긴 바늘은 작은 눈금 한 칸을 움직이면서 일 분만큼 움직였을 것이다 라는 것도 알아두세요. 자, 지금 우리 주변에 있는 시계가 있는지 관찰을 해보고 우리 일 초가 얼마나 지났느냐, 눈을 감고 한 십 초가 지난 거는 우리 마음속으로 세면서 실제로 내가 생각한 시간과 그 다음에 실제로 몇 초가 지났는지 한번 이 느낌으로 눈 감고 한번 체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초단위 시각 읽기. 자, 시각을 읽을 때는요, 초부터 얘기하지 않습니다. 몇 시 몇 분 몇 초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그래서 시, 분, 초 단위 순서로 읽어주면 되고요. 자, 지금 이 시계를 보니까 먼저 시를 나타내는 건 짧은 바늘, 그 다음에 분을 나타내는 건 긴 바늘, 초를 나타내는 건 초바늘입니다. 그래서 짧은 바늘이 어디와 어디를 가리키고 있냐면 이하고 삼 사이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두 시. 긴 바늘은요, 숫자 삼을 가리키고 있죠. 그러므로 십오 분이고요.
초바늘은 숫자 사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작은 눈금 한 칸에 일 초잖아요. 그럼 오 초, 십 초, 십오 초, 이십 초, 이십 초가 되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순서대로 읽어주면 됩니다. 두 시 십오 분 이십 초라고 말이에요. 아셨죠? 자, 그래서 시, 분, 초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짧은 바늘은 시니까 보이는 숫자와 숫자 사이에 있으면 그대로 읽어주면 되는데 분이라든지 초는 한 칸에 일 분 또는 일 초가 되기 때문에 이 보이는 대로 여기에 삼이 있다고 그래서 삼 분, 사 초 이렇게 읽으면 돼요. 안 됩니다. 삼 분, 사 초. 얘를 그냥 보이는 대로 두 시 삼 분 사 초라고 하면 안 되고 분과 초는 작은 눈금 한 칸이 일 분 일 초라는 거 요거 꼭 생각해 줘야 돼요.